이제는 완성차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경쟁체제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전기차 시장에서 완성차 업체들이 조금만 뒤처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완성차 업체는 결국에는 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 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좋은 배터리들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그 중에 기술력이 가장 뛰어난 배터리는 LG에너지솔루션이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수혜를 더 추가적으로 받게 되냐면, 불기둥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불기둥을 팍팍 꽂아드릴 최 교수입니다. 자, 오늘 뭐 시장에서 2차전지가 조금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기는 했지만 뭐 LG엔솔 같은 경우에는 빠지든 말든 여러분들 상관없이 그냥 천천히 분할적으로 내가 LG엔솔을 담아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LG엔솔에 대해서 앞으로 급등에 대한 기대, 어떤 모멘텀들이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요즘 뭐 시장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개별 이슈를 붙여가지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내일 또 시초가로 우리가 붙어볼 만한 두 종목에 대해서도 같이 좀 브리핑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저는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적극적으로 댓글 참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참여가 좀 많아야지만 저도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정말로 큰 힘이 되고 또 파이팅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LG엔솔 같은 경우 뭐 빠지든 말든 여러분들 상관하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기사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미국 국방부가 중국의 CATL, 그 다음에 BYD 배터리를 못 쓴다. 만약에 뭐 CATL 배터리를 못 쓰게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우리나라 기업들의 배터리 사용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그 중에서도 기술력 자체가 정말로 top class인 LG에너지솔루션도 판매량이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기술력이 LG엔솔이 뒷받침이 되다 보니까는 이 완성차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 생산 러브콜을 누구한테 제일 먼저 보낼까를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기술력이 top class인 LG엔솔한테 보낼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뭐 당연히 수많은 양극재도 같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 최근에 뭐 미국이 워낙에 중국에 대해서 견제라든지 규제 자체가 심하다 보니까는 완성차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중국으로부터, 중국의 배터리로부터 지금 어떻게 보면 탈출하려고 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중국을 탈출을 한다? 그럼 결국에는 top class의 기술을 갖고 있는 LG엔솔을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또 추가적인 급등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기회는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이제 중국으로부터 대탈출이 일어난 이후에 북미 시장을 겨냥할 수 있는 LG엔솔 같은 경우에는 바로 캐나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뭐 캐나다 같은 경우도 뭐 사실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뭐 멕시코가 됐든 뭐 캐나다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상관은 없지만, 멕시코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있던 기존의 자본금이 멕시코로 이미 다 대거 유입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멕시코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빨리 활성화가 되면서 중국이 거의 멕시코를 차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기사 보시면은 LG엔솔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 합작 공장 9월 배터리 모듈 생산, 전기차 둔화 영향 없다. 그래서 이제 캐나다 배터리 공장에서 수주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LG엔솔 같은 경우에도 미국 시장을 겨냥한 직접적인 전초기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양산이 되고 뭐 생산이 되면은 결국에는 LG엔솔 같은 경우 3분기 실적도 굉장히 잘 나오기는 했지만 4분기 실적은 조금 아쉬울 수는 있지만 내년 상반기부터 내년 1분기, 2분기 실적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9월달 같은 경우에도 자동차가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어요. 근데 여기서 간혹 가다가 뭐 LG 엔솔도 그렇고 뭐 2차전지 기업들도 그렇고 2차전지 섹터 전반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항상 안 간다, 너무 느리게 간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항상 정책에 대한 핑계, 그 다음에 뭐 캐즘에 대한 핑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눈에 많이 띄기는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전기차 시장이 열린 거는 당연히 뭐 각 나라마다 정책적인 부분에 대해서 시작이 된 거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또 정책 때문에 뭐 지구를 지켜야 되는 이런 정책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열리고 그동안에 확장이 되어 온 것도 사실상 맞는 얘기다. 근데 이제는 완성차 업체들이 경쟁체제로 들어갔다. 이 경쟁체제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는 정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은 완화를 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위 막말로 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전기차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뭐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전기차가 없어지는 거는 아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완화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전기차 업체들은 이미 경쟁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뭐 항상 뭐 어떤 뭐 승부욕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축구를 하든 농구를 하든 야구를 하든 뭔가 뭐 게임을 하든 그 게임이 시작되면은 막 눈 뒤집혀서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지금은 완성차 업체들이 눈 뒤집혀 가지고 경쟁에 들어갔기 때문에 뭐 정책이건 나발이건 이런 거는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고, 오히려 지금은 경쟁 체제에서 전기차 시장에서 완성차 업체들이 뒤처지게 된다. 다른 뭐 예를 들어서 현대도 그렇고 기아도 그렇고 뭐 GM도 그렇고 뭐 벤츠도 그렇고 만약에 뭐 포르쉐도 그렇고 다 전기차를 만드는데 이상하게 뭐 어디 뭐냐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 뭐 대우가 만약에 다른 데는 다 전기차를 만드는데 대우만 전기차를 안 만들어. 그러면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은 결국에는 이 대우라는 회사는 어때요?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다. 그만큼 지금은 경쟁 체제로 들어갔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에서 뒤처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완성차 업체는 앞으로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히려 뭐 현대차도 뭐 요즘에 워낙에 괜찮고 기아차도 잘 팔리는데 결국에는 잘 팔리는 이유가 전기차에 대한 경쟁력이 좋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현대차도 그렇고 기아차도 그렇고 뭐 GM도 그렇고 뭐 계속해서 전기차들의 판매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결국에는 전기차에서도 배터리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배터리 같은 경우도 전기차 업체들이 경쟁 체제에서 이기려고 하면은 정말로 좋은 배터리를 전기차 안에 넣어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기술력 자체가 최고인 LG엔솔이 완성차 업체들과 뭔가 계약 공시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도 LG엔솔 같은 경우 뭐 벤츠랑도 계약 공시가 있었고, 그 다음에 뭐 테슬라랑도 계약 공시가 있었고, 또 포드랑도 계약 공시가 있었는데, 이 완성차 업체들이랑 LG엔솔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좀 줄줄이 엮이는 줄줄이 사탕처럼 계약 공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경쟁이 치열해지면 치열해질수록 LG엔솔을 좀 어떻게 보면 러브콜을 계속해서 완성차 업체들이 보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요즘에 워낙에 뭐 시장에서 개별 이슈 붙어가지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일단은 제가 뽑아온 종목이 SY예요. SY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시초가로 들어갈 거고 분할 매수로 천천히 분할적으로 들어갈 건데, 지금 뭐 최근에 트럼프 당선 가능성 자체, 확률 자체 뭐 비등비등하다라고는 하지만 좀 확률 자체가 좀 더 그 전보다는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트럼프 수혜 섹터를 뽑는다라고 하면은 비트코인이 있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대통령이 되면은 우크라이나 전쟁 24시간 내에 끝낼 거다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재건 쪽이 있고 또 은행 쪽이 있고 대북 경업 이런 것들이 있는데, SY 같은 경우에는 재건 관련주예요. 그래서 테크플레이트 제조 판매를 하고 설치를 하는데, 이 테크플레이트라고 하는 게 건축물의 바닥 슬래브 구성을 했을 때 콘크리트 이제 타설을 위해서 금속 조립 구조재로 기존의 합판, 그 다음에 뭐 거푸집의 재래식 공법을 대체한 건축 자재이기 때문에 오히려 요 공법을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뭐 집을 빨리빨리 잘 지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재건 쪽에서는 당연히 뭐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건데, 또 차트적인 부분을 요렇게 여러분들 놓고 보시면은 오늘 오랜만에 정말 거래량, 그 다음에 거래대금이 굉장히 잘 터지면서 상승이 잘 나왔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최근에 단기 박스를 살짝 만들기는 했지만 이 단기 박스를 좀 뚫어주려고 하는 거래량이라든지 거래 대금 자체가 실렸기 때문에 이런 거는 우리가 좀 내일 단타성으로 좀 들어간다. 그리고 뭐 차트도 너무나도 괜찮고 거래량도 너무나도 좋고 거래대금도 너무나도 좋고 요런 패턴적인 부분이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오히려 모멘텀도 트럼프 이슈가 있다 보니까는 요런 거는 우리가 뭐 내일 장 열리면은 바로 시장가로 들어가시면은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를 제가 좀 가져왔어요. 반도체 지금 보시면은 뭐 기사에서도 SK 하이닉스가 청주 M1OX 공장에서 생산 설비 발주를 했다. 그래서 투자 앞당겨서 뭐 수요에 대해서 대응을 하겠다, 이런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좀 봐야 되는 종목은 DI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I 같은 경우에도 시초가로 분할 매수로 우리가 들어갈 거고, 이 DI라는 회사는 반도체 검사 장비예요. 그래서 국내 최장 업력의 반도체 검사 장비 제조 기업인데, 지금 뭐 삼성전자향, 디램, 낸드, 뭐 패키지 burn-in 테스터를 2012년도에 인수해서 자회사 디지털 프론티어인데, 지금 SK 하이닉스향 웨이퍼 테스터라든지 패키지 burn-in 테스트를 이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SK 하이닉스가 투자 앞당겨서 뭐 수요를 대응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DI가 이제 SK 하이닉스 향해 장비 수주 공시가 또 나올 거라는 기대감을 만드는 그런 뉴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좀 개별 이슈를 붙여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는 앞으로 좀 개별 이슈가 나올 만한 그런 종목들을 좀 우리가 선택을 해서 들어가면은 또 좋은 수익적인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 봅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저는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 참여 좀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해 주시면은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